다음 종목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다음 종목 디스플레이텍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, 제가 아는 종목이 쭉쭉 나오네요. 네. 어, 제가 장담하는데 아이티, 우리나라 아이티 관련주 중에 제일 저평가. 제일 저평가. 글씨 진짜 못 쓰네. 네. 우리가 보통 퍼라고 얘기를 하는데, 시간이 얼마 남았네요. 네. 퍼라고 얘기를 하는데, 어, 퍼라는 건 뭡니까? 그 회사의 시가총액이 천억이야. 근데 그 회사가 일 년에 영업이익을 백억 내. 그럼 퍼가 십이죠. 퍼가 십이란 말이죠. 우리나라 저기 바이오 회사들 보면 퍼가 많이 넘는 애들도 있어요. 퍼가 만. 만 년이 걸려야지 그 회사에 본전이 와요. 일억 투자했을 때. 근데 이걸 보면 퍼가 오 정도 수준. 일 년에 이백억 정도를 대놓고 버는 기업인데, 삼성전자, 삼성전자의 그 엘시디 모듈을 납품하는 애들인데, 엘시디 모듈을 납품하는 애들인데, 자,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. 요즘에는 고가폰이 대세가 아니죠. 고가폰이 대세가 아니라 저가폰, 중저가폰이 지금 시장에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요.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아유, 사면은 무조건 좋은 거 사야지. 그랜저 사더라도 뭐 제네시스 사더라도 삼 점 팔을 사야지 삼 점 삼을 누가 사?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좀 소비 성향이 예전에 그랬다면 요즘에 좀 합리적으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. 선진국처럼. 이 중저가 폰인데, 중저가 폰은 오엘이디가 들어가는 애들도 있지만 엘시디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. 물론 우리나라에서 파는 폰은 오엘이디가 많지만 저기 뭐 남미나 뭐 아프리카나 이런데 좀 약간 개발도상국들 같은데 인도나 이런데 보면 핸드폰들이 우리나라 것처럼 삐까번쩍 갖고 한 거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굉장히 스마트폰인데도 좀 조그맣죠. 뭐 화면도 삼 인치, 사 인치, 뭐 요즘 삼 점 몇 인치 요런 거, 엘시디 들어가는 거, 그거 다 이 디스플레이텍이 바로 이 다 디스플레이텍이 삼성전자에 납품을 해서, 어, 만드는 거죠. 중저가 휴대폰이 시장에서 많이 팔릴수록 음, 디스플레이텍은 굉장히 좋은 모멘텀을 좀 나타낼 것이다. 자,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인가요? 가격 오천칠십 원. 오천칠십 원에 선 한번 그어보도록 할까요? <clears throat> 음, 자, 지금 선을 좀 그어놨는데, 어, 약간 손실이실 것 같아요. 약간 손실이실 것 같은데 간당간당하네요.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디스플레이텍의 가장 중요한 점은 외국인들 흐름 한번 잠깐 보면, 외국인들의 수급을 보면 빨래줄입니다. 빨래줄. 작년 한 시월 달서부터 지금까지는 주구장창 사고 있습니다. 외국인들이 디스플레이텍을 주구장창 계속 사고 있어요. 기관들은 아직 뭐 그렇게 크게 들어오진 않는 것 같은데, 기관이 좀 들어와야지 폭발적인 어떤 상승률이 좀 나오는데, 우리가 기관을 아무리 욕을 많이 하지만, 시장 안 좋게 만들어서 욕을 많이 하지만, 기관이 종목 장세는 기관이 주도하는 게 맞아요. 외국인들 죄송합니다. 외국인들은 시장을 주도를 하고 어, 기관은 종목을 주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디스플레이텍 가장 아이티 관련주 중에 가장 저평가, 저평가가 됐고 실적이 나빠질, 나빠질 수가 없는 그런 종목이 바로 디스플레이텍이죠. 자, 비중이 얼마예요? 비중 삼십오 퍼센트. 비중이 굉장히 적, 적정하시네. 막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뭐 십 퍼센트, 오 퍼센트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안 계시네요. 삼 퍼센트, 뭐 오 퍼센트, 뭐 십 퍼센트 이렇게 주식 살려면 그 종목 살 필요가 없, 없는 거예요. 자신감도 없는 거고, 십 퍼센트 포트폴리오 담아봤자 열 배 올라야지 더블이에요, 내 계좌는. 자, 살려면 최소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사셔야죠. 일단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는, 어, 지금서부터 백 퍼센트 수익률을 기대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가격적으로 저는 만 원까지는 뭐 단기간에 좀 무리겠지만 올라가기 시작하면 팔천 원까지는 금방이다. 비중은 이제 아이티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좀 움직이려고 하고 있으니까 디스플레이텍 팔천 원까지 홀딩 하시기 바랍니다.